오늘은 일단 매구 각성이 나와가지고 오늘은 매구 각성을 한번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로 아침의 나라 검은 사당에 이무기가 추가가 되었거든요. 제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업데이트 지금 된지 한참 지났거든요. 업데이트 되자마자 <laughs> 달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오늘을 위해서, 오늘 광고 방송을 위해서 <laughs> 진짜 꾹 참고 아껴 먹으려고 숨 참고 있었습니다. 그럼 일단 흑정령한테 각성 퀘스트를 받아서 매구 각성, 의문의 편지. 이봐 파트너, 방금 수상한 기운이 느껴져서 가봤는데 이런 편지만 놓여있던데 킥킥 어떤 내용이 적혀있어? 편지? 무슨 편지? 뭐야, 누구세요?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임? 뭐야, 내 뒤에 누구 탔어? 같이 각성하러 가실래요? 어, 뭐야, 사라졌다. 어디감? 아니 브금 왜 이렇게 웅장함? 나 검은 사막 이런 브금 있는지 몰랐음. 엥? 뭐야, 우사다. 어이 동생. 너였나? 날 이곳으로 불러낸 사람이 행색을 보아하니 필시 좌도방 것이렸다. 뭐야, 우사 아니야? 매구 각성, 공존할 수 없는 저 녀석은 누, 누구지? 설마 우도방 녀석인가? 날 모른다? 니놈도 흑정령을 만난 게로군. 아무래도 좋다. 백해무익한 사이비는 처단한다. <laughs> 뭐, 뭐임? A shift Q. 어, 어, 어디감? 어, 허접이잖아. 거... 야, 근데 나 네 언니야. 말투 그거 맞아? 나와 놀랍도록 닮은 얼굴이다. 아무래도 내 추측이 맞는 듯하다. 자, 그러면 제대로. 으, 저건 또 누구지? 어, 미연이다. 어, 미연이가 맞나? 아, 미은이구나. 떠오른 기억에 편린들의 거짓이 없다면 날 비웃고 있는 여인의 정체는 분명. 선물은 하스라에 있어? 뭐야, 어디 갔어? 짐작 가는 게 있냐고? 알게 뭐야? 얘 더우니까 부채 좀 줘봐. <laughs> 부채 뺐네. 난 선물 찾으러 먼저 간다. 따라오시든지 말든지. 하스라 고대유적의 비밀 풀기. 절로 가면 되나? 뭐야, 말소리가 울리는데? 저 어디 있는 거야? 스승님 같은데? 목소리가 뭔가?
이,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쓰던...
어? 이게 무기인가?
왜 이런 곳에 떨어져 있을까? 두 개의 기둥, 그리고 음향.
아니 우사 저기서 야 빨리 해결해봐 하는 거 개꼴받네.
설마 우리 동생이랑 같이?
야, 너 오른쪽 가라. 그런 것도 혼자 못한다니? 여태까지 구경만 해놓고서 아니 개킹받네.
어, 어째서?
딸아, 지금은 네 그릇에 틈이 있을 뿐이다.
헉.
그 틈을 메운다면 누구보다 가득 담아낼 것이니.
아, 이거 매구 시점으로 보니까 또 신기하다.
그때의 틈을 메우는 것이 지금이라면 지금 바로 내가 되돌아가야 할 때.
오, 무기 제대로 나온다. 가라, 협동 공격.
물러가라!
오,
하늘 위, 하늘 아래.
아니 뭐야! 이펙트 개 이쁘다.
오직 내가 우뚝 서 있으니!
K를 눌러 기술창을 열고 각성하기. 각성. 각성 매구는 어린 시절 사용하던 부채 초화선을 매개체로 여우 신령의 여우부를 피워낼 수 있게 됩니다. 강화된 신체 능력을 바탕으로 민첩하게 적의 공격을 회피하며 동시에 매끄러운 연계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근거리네요? 일단은. 와, 색깔 진짜 이쁘다. 확실히 근데 기본 스킬은 살짝 눈이 아팠거든? 시뻘개가지고. 근데 얘는 진짜 잘 나왔다. 모션도 이쁘고 약간 물 흐르듯이 약간 흘러가는 게 너무, 오! 약간 오! 이거 살짝 내 취향인데? 괜찮은데? 제가 저렇게 휘리릭 휘리릭 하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그러면 매구로 매구로 아침의 나라를 가서 한번 이무기를 잡아볼까요? 어? 요건가? 이몽룡의 부름 이거죠? 이무기 퀘스트. 이몽룡이 도움이 필요하대. 기다리고 있었어? 왜요? 또 무슨 일인가? 서찰? 달벌마을의 원인 모를 치명적인 역병이 발병하려고 합니다. 이 역병은 어둡고 축축하며 변덕스럽고 우울합니다. 우울증이야? 한시라도 빨리 막지 않으면 큰 화가 일어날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뭐야? 의식이라면서! 역병 몰고 오는 그놈 잡는 의식이라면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갑자기 왜? 왜 갑자기 창기가 나와요? 창기 불, 부리는 앤가? 할멈, 창기 나왔어. 무서웠어. 자네가 항아리에 모아둔 창기의 기운이 검은 물에 지배당한 사람들을 낫게 해줄 거야. 백신 같은 건가? 아, 이무기라고 정체가 여기서 나오네. 이무기가 이번 역병의 범인이 맞다면 이 범의 기운이 든 약이 그 병의 기운을 누를 걸세. 오! 구미현. 여기 있다. 제단이 녹빛 안개로 뒤덮였어. 어? 태양이 검게 보인다고? 대지의 기운을 받으니 아마 가능할 거야. 상군을 토벌하거나 검은 사당을 통해 상군을 토벌하면 완료할 수 있습니다. 네. 상군 잡으러 가래. 오! 와, 슬로우 모션 한 것 같아. 아, 딜 잘 박힌다. Back attack, back attack, back attack. 아, 까비. 한 대만 더 들어갔으면, 일 타만 더 들어갔으면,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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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거 입장신 너무 멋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어떻게 물 위를 걸어서 보낼 생각을 다 했냐. 진짜. 아우, 뽀뽀 마렵네.
오케이. 뭐 대충 아침의 나라 잘 으쌰으쌰 지켜보자는 이야기. 이제 이무기 한번 야물딱지게 잡으러 가볼까? 오제까지 할 수 있으려나? 일제부터 오제까지 쭉 달릴까? 이무기. 아, 여기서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일제부터 갑니다. 석등 반피. 요거 맞고 나왔다. 반각 넣고 우클릭 우클릭! 겉 는 이 패요. 이거 무조건 맞고 시작하나 이것도? 사라졌다. 땅의 기운이 사라졌대. 뭐지? 어, 저렇게 붙어있으면 웃자누? 주변에서 신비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때 무언가 해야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이걸 부시는 건가? 기, 땅의 기운이 석등에 깃들었습니다. 아, 맞네. 저거 다리 있는 번개를 두 개를 부수고 그 다음에 다리 없는 번개를 부수면은 땅의 기운이 석등에 깃들어요. 그러면 이제 딜타임이 나와요. 이무기를 때릴 수 있는 반각을 넣고 우클릭 우클릭. 끝. 이제까지 바로 버프를 돌리고 반피를 깎으면, 반피도 아니네. 개 쬐끔 깎으면은 내가 흥분하네 막. 비구름이 나타났대요. 그러면 등 따시게 따습혀주고 이무기한테 가서 반각 넣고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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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우클릭 우클릭. 그러면 이제 이 phase가 시작이 되고 파도가 온다 싶고 버프 돌리고 비구름 나타남 엉덩이 지지고 석상에 회오리 먹여주면은 땅의 기운이 생겨요. 그러면 다리가 있는 것부터 두 개를 부숴주고 그리고 또 비구름 모르겠고 좀 기다리다 보면은 땅의 기운이 노랗게 될 때 얘를 부숴주면은 깨짐. 광역기 피해주고 다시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나왔나? 나왔다. 막아주고 공속 버프에다가 우클릭 우클릭 제발 우클릭! 나이스! <gasps> 휴, 딜찍노 성공! 다음 간다 삼재신이. 여기서부터가 진짜지. 삼재부터가 진짜지. 나이스! 와! 좌클릭 우클릭! 아! 깼다! 아, 힘들다. 아, 오제 하나 남았다. 으악! 아우, 죽었다. 자, 들어가자.
너 자꾸 딜타임인 것처럼 나와가지고 물대포 쏘지 마라. 너가 뭐 꼬부기야? 하이드로 펌프 오질나게 쓰네. 가는구나. 잘 가라. 원래 어제까지 빠르게 깨고 매구로도 한번 깨보려고 했는데 이거 샤이로도 깨기가 빡세네요. 기다렸다가 파도풀 또 씹고 넘어가서 여기서 버프. 땅이 기운. 어! 렉 깜짝이야. 얍 얍. 노랗게 됐을 때 기운 컷. 하하 이지. 딜탐 들어와. 버프 싹 올리고. 어, 다행이다. 이번에는 번개 들 맞았어. 반피나 깠어. 반피! 반피나 깠어! 나이스! 분위기가 좋은데? 회오리 나왔다. 이제 광역기 한번 쓸 때 됐는데. 광역기. 슉, 슉. 오케이. 나왔다. 오, 나이스! 두 개가 붙어있어. 불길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하고 이거 깨고 그 다음에 비구름 들어가서 채우고. 아, 너무 아파. 생겼다. 나이스. 나이스. 하위 됐죠? 광역기 한번 피하고 버프 한번 쓰고 됐다. 시프트 씹고 제발. 잡았다! 야호! 와, 패턴 진짜 예쁘게 떠서 다행이다. 와, 오제 컷, 오제 컷. 우와! 우와! 자, 좋았다. 오늘 광고 방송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